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홍 감자 캐는 날입니다. 제가 한번 캐보겠습니다. 싹은 키가 이만큼 컸어요. 컸는데 이게 감자를 어우 크다. 오, 십 일 되면 캐려고 했는데 지금 조금 이릅니다. 장마가 온다 해서 감자가 물에 젖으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조금 심은 거 캡니다. 국수입니다. 이러면 제가 잘 할 줄도 모르는데 감사하지요. 요 캐놓은 것도 멀리 비춰주세요. 요 감자 보여주세요. 캐는 거. 감자를 땅을 깊이 파가지고 두둑을 줘야 감자가 잘 크는데, 이거 뭐 두둑 아니고 이렇게 납작하게 해갖고 해서 감자가 제대로 못 컸어요. 심기도 드문드문 심고, 이 감자는 여름에만 파트 먹지 여름 지나가면은 감자가 맛이 없어요. 지금은 살이 타고 이래도. 그래도 이거 잠깐 먹고 많은 감자다. 이거는 많이 해도 안 되고 노나 먹을 거만 조금만. 감자가 못 컸어. 이쪽에서 찍어보세요. 네, 이렇게. 어디 들었노 감자가. 아이고, 아이고, 크다 크다. 호미로 캐면은 감자가 상처가 나서 손으로 캐야 됩니다. 감자가. 감자 고구마 감자는 요게 좀 클라나.
오, 이런 건 크다. 오, 재밌어. 이건 데는 좀 크고. 그래도 감사합니다. 우리는 도와줄 뿐이지. 하늘님이 비 주시고 태양 주시고 땅님이 다 이렇게 먹게 해줘서 감사하지요. 시간 많이 걸린 곡다. 카메라 교체하겠습니다. 우리 단호, 단호박 한번 보세요. 지금 두 개가 열었습니다. 예쁘게. 예쁘지요? 그럼 여기는 흰 감자 캐고 이모작 콩밭입니다. 지금 콩밭이고, 여기는 이제 감자 캐고 나면 김장 무배추 합니다. 그런 게 거의 다 이모작을 해먹지요. 요새 가니까 비누를 씌우고 이러니까 곡식이 잘 돼가지고. 요런 거는 크잖아요, 그지, 감자. 한번 캐보세요, 감자. 알 나오나? 아이고, 맨손에 장갑 끼고 해야지. 저는 한번 손 다 버리는데 그 크게 나오네. 한, 그 옆에 한번 봐보세요. 크, 큰 거 나오나? 저 안에, 이 안에 큰 거 없나? 없네? 헤. 홍감자 잘 되진 않아도 이만하면 저는 만족합니다. 감사하고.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. 요 새가 짹짹짹짹 싸니까 감자 캔데 와서 친구 해줍니다 지금. 아이고, 산이 너무 색깔이 초록초록 예뻐서 혼자 보기 아까워요. 시청자분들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. 여기까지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보내세요. 찔레꽃이 인사드립니다.